조선인조시대 한양 성밖. 70세 할아버지 득수는 7살 손녀 연희와 단둘이 살았습니다. 전쟁으로 아들 내외를 잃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매일 지게를 지고 일했지만 손녀 한 끼 먹이기도 힘들었습니다. 어느 추운 겨울날 연희가 3일째 굶었습니다.
할아버지, 배고파요.
작은 목소리가 득수의 가슴을 찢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떨리는 다리를 끌고 절로 향했습니다.
스님, 제발 쌀 한 줌만.
하지만 절도 가난했습니다. 늙은 스님이 나왔습니다.
시주 절에 남은 쌀이 딱 한 대뿐입니다.
작은 보자기에 쌀 한 되를 담아주었습니다. 득수가 무릎 꿇었습니다.
스님, 이 은혜 평생 잊지 않겠습니다.
스님이 온화하게 웃었습니다.
시주, 이 아이를 잘 키우시오. 이 아이에게 큰 복이 있소.
집으로 돌아온 득수는 쌀 한 되로 미음을 끓였습니다. 연희가 눈물을 흘리며 마셨습니다.
할아버지는 안 드세요?
할아버지는 배불러. 네가 다 먹어라.
그날 밤 득수는 배를 움켜쥐고 잠을 청했습니다. 10년이 흘렀습니다. 17살이 된 연희는 아름답고 효성이 깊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여전히 지게를 졌습니다. 연희는 바느질로 돈을 벌어 할아버지를 도왔습니다. 어느 날 왕실에서 간택명이 내려졌습니다. 연희가 뽑혔습니다. 득수가 눈물을 흘렸습니다.
아이를 데려가지 마시오. 이 늙은이는 손녀 없이 못 삽니다.
연희도 울었습니다.
할아버지, 저 안 갑니다.
하지만 왕명을 거역할 수 없었습니다. 연희가 궁으로 들어가는 날 득수는 대문 앞에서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.
연희야, 할아버지 곁에 있어다오.
5년이 흘렀습니다. 연희는 궁궐에서 왕의 총애를 받는 후궁이 되었습니다. 80세가 된 득수가 화려한 가마에 실려왔습니다.
할아버지.
떨리는 목소리였습니다.
연희야, 내 소녀.
득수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. 후궁 연희가 말했습니다.
할아버지, 20년 전 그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.
다음 날 연희는 임금께 청했습니다.
전하, 제게 생명의 은인이 계십니다.
그 스님을 궁으로 모셔왔습니다. 스님이 놀라 물었습니다.
어찌하여 저를?
연희가 무릎 꿇었습니다.
스님, 20년 전 쌀 한 되 기억하십니까?
스님이 깜짝 놀랐습니다.
그때 그 아이가.
연희가 눈물 흘렸습니다.
그 쌀 한 되로 살았습니다.
그 은혜를 평생 잊지 못했습니다.
연희는 절에 쌀 1000석을 하사했습니다. 그리고 득수 할아버지를 위해 한양 최고의 저택을 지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마지막 3년을 손녀 곁에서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득수가 숨을 거두기 전 말했습니다.
연희야, 할아버지는 행복했다. 내가 은혜를 아는 사람으로 자라줘서.
연희가 할아버지 손을 잡고 눈물을 흘렸습니다.
할아버지, 저는 할아버지가 주신 사랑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.
연희는 평생 가난한 백성을 돌보는 자비로운 후궁으로 기억되었습니다.